여기 세이브 해도 되나요? 알았어요. 고마워요.
니 이 표정 개귀엽네.
응? 샌즈? 와우, 샌즈! 겁나 어렵습니다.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무서워! 아, 저 채팅창 미치겠네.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기다렸지! 씨!
고 싶어.
난리 났어. <laughs> 개웃기네. 진짜 미치겠.
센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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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늘어날고 화력 강해질 거야.
어? 어? 여기서 싸워? 너 같은 꼬마들은 헉, 지옥에서 불타버려야 해.
진 끔찍을
어? 무서워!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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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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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거 뭐 진짜 겁나 어렵잖아! 잠깐만요! 으아! 나! 으아! 아! 왜 다들 처음부터 강한 공격을 쓰지 않은지 모르겠다니까?
보내고 싶어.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내고 싶어. 다음 주 주말까지 갈게 유니야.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너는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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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니야.
피해 희망을 잃지
그 표정 5번 연속으로 죽은 사람이 표정이다! 아! 아! 떨어졌어!
하고 오르는 것.
떨어졌어! 살려줘! 나! 아! 어? 뭐야? 어? 깼나? 유리우스? 제발 친구야, 그냥 무기를 내려놔. 그러면 일이 훨씬 쉬워질 거야. 나는 미안한데 12번 정도 죽고 왔어, 샌즈야. 너는 나를 죽여도 되고 나는 너를 죽이면 안 되는 거니? 어? 뭐야? 무서워, 무서워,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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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아니, 잠깐만! 갑자기 줄이 빨라졌어! 잠깐만, 나 이거 처음부터야? 아니, 이게 안 끝나다고?
보내고 싶어.
처음부터야! 처음부터야! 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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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어? 어? 아빠야, 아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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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왜 피가 없어졌어? 아니, 뭔데? 잠깐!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야! 미친! 아니, 저 가만히 있지를 못해!
아래층 갔다가 뼈 올 때 위층 점프하면 걍 넘어가진다.
말로만은 나도 알고 있어. 미안한데 말로만은 누구나 할 수가 있다고. 무슨 말을 하려 했더니 그냥
뛰어나오는 잘 피하고 빙 잘 피하면 깰 수 있다. 화이팅!
고맙다.
여러분 허리를 쭉 펴고 무지개.